안녕하세요. 큰달걀의 쿠킹데이입니다. 새송이버섯 네 개 준비했고요. 위아래를 자른 다음에 길게 슬라이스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손으로 식감 있게 찢어주도록 할게요. 잠시 그릇에 덜어놓고요. 마늘은 일곱 개 준비했고 슬라이스해서 다져주도록 하겠습니다. 대파나 쪽파 반대도 반으로 갈라서 잘라줄게요. 프라이팬에 기름 두르고 버터를 넣어서 새송이버섯을 볶아줄 건데요. 버터를 먼저 녹여줄게요. 여기에 새송이버섯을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후추와 소금 뿌려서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시면 되고요. 새송이버섯이 어느 정도 구워지면 가운데 부분을 비워두시고요. 여기에 다시 버터를 녹여주겠습니다. 그리고 마늘을 넣어주시고 간장 두 큰술 넣어주고요. 물엿 한 큰술 넣어서 다시 새송이버섯과 잘 볶아주겠습니다. 마늘이 구워지는 향이 올라오면 고춧가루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다진 대파 넣어서 삼십 초만 다시 한번 볶아주겠습니다. 갈릭버터 새송이구이지만은 고춧가루와 대파를 넣어서 개운하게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통깨 뿌려서 마무리해주고요. 새송이버섯을 찢어 볶아서 먹을 때마다 식감이 다 다르고요. 마늘향과 버터향이 고소하게 올라오는데 대파와 고춧가루가 개운하게 해주네요. 최고! 행복한 요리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